안녕하세요. 현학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코스피 3000시대 지금 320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종목을 평가하는 방법, 고르는 방법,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제 나름대로의 팁을 좀 드렸는데, 오늘은 실전, 그러니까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법, 이건 제 방법입니다. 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일단 제가 설명드리는 것을 좀 들어보시고, 야, 저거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하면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화장품 회사 VET라고 하는 회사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어떤 종목에 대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에 대한 판단을 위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그 네이버 증권, 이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셔서 이 종목 분석, 여기 종목을 쓰게 돼 있죠. 요 위에 여기 이제 VT라고 쓰시면 이 VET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 현재 가격은 37,450원이죠. 지난주 금요일 종가죠, 이것이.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오른쪽에 보시면 시가총액, 요거 좀 더 키워 드릴까요? 좀 더 잘 보이시죠? 시가총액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상장 주식수 나와 있고, 외국인이 지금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목표 주가, 이거는 이제 증권사 목표 주가입니다. 47,000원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PER이 있고, 동일업종 PER이 있습니다. PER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눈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요 현재 시가총액이 1조 3,400억인데, 이 1조 3,400억은 이 회사의 당기순이익의 12.85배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PER을 얼마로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향후의 주가를 예상을 해보고 제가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이버 증권 요 그 화면 중에서 이 종목 분석을 눌러 보시면 이 종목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들이 나오는데요. 제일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제일 밑으로 그러면 이 추정 실적 컨센서스 요 항목이 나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2025년도 올해하고 2026년도 이걸 좀 평가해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지 말지 팔지 이걸 결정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용하는 것은 PER이라고 했죠. 이 2025년도 PER을 보면 14.22이고, 그 다음에 2026년도를 보면 이게 뭐 당기순이익이 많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줄겠죠. 11.70으로 지금 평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적어도 내년에는 현재 가격, 당기순이익이 높아지는 거니까 현재 형성되고 있는 현재 주식 가격보다는 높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굉장히 쉬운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엑셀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보시면 현재 가격은 37,450원이죠. 여기 뭐 쭉 보시면 네이버에 37,450원. 그 시가총액도 나오죠. 예, 그런데 PER이 요 네이버 요 증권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PER이 14.2이고 2025년도에 2026년도에는 11.70이다. 70. 그런데 이 PER을 얼마로 할 거냐는 내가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판단했냐면 여기 보시면 이 네이버 증권의 요 종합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종합정보에 보시면 동일 업종, 그러니까 화장품 업종의 평균 PER이 24배예요. 24배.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근데 24배라고 해서 VT가 24배가 돼야 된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는 PER이라고 하는 것은 종목에 따라 다 틀리고 다른 성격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PER 24배가 높은 거냐 낮은 거냐, 이것도 또 다른 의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진짜 성장 속도가 굉장히 가파르게 예상되는 그런 산업군인 경우에는요, PER이 어떤 종목은 뭐 100배도 되고 뭐 1000배도 되고 뭐 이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고, 이거는 이제 투자자 스스로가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24배니까 20배 정도 주면 어떨까라고 하는 게 제 판단이에요. 그래서 계산할 때 PER을 20, 내가 이제 판단한 거죠. 20을 가지고 향후의 가격을 판단해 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2025년도에는 이 20을 기준으로 했을 때 52,684원이 된다. 이건 계산식이요. 이건 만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에게 숫자를 보여주기 위해서 엑셀을 쓴 거고, 이거 하려 그러면요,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지금 PER이 14.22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가격 곱하기 나는 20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목표 20을 곱하고 현재 PER 14.2로 나누면 이게 나오는 겁니다. 쉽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엑셀을 하라는 게 아니고 간단하게 여러분들 휴대폰에 계산기 있잖아요. 계산기 가지고 PER 20, 요건 내가 판단하는 거니까. 그 현재 PER은 저기 나와 있잖아요. 요 네이버 증권표에 14.22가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현재 가격이 37,450원이다. 그러면 37,450원 곱하기 내가 판단한 PER 20 나누기 14.22 이렇게 하면 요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2022년, 26년도에는 11.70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네이버 자료에 이 11.70 가지고 계산해 보면 64,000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현재 가격이 37,450원이니까 상당히 올라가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그래서 이게 너무 크다. 그래서 평균치 내보니까 요 두 개의 평균치가 한 58,000원이 된다. 저는 얼마에 매수했냐면 여러분들에게 지난번 동영상을 찍어 드리고 나서 44,000도 가고 막 이랬거든요. 그런데 그게 45,000 정도 왔을 때 한번 사보자 라고 해가지고 35,000원에 샀어요. 그리고 현재까지는 운이 좋게 지금 7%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건 뭐 지금 현재 가격이 37,450원이니까 이거 나누기 35,000원 하면 이제 수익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계산기가 좀 한번 해보세요. 요 그 네이버 증권 라인이 자료 가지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PER이라고 하는 기준을 내가 얼마로 가져갈 거냐. 이걸 만약에 PER의 기준을 뭐 10으로 가져가겠다. 10.
나는 10이 적당할 것 같아. 이렇게 되면 이건 팔아야죠. <laughs> 왜냐하면 현재 PER보다 더 낮아야 된다라고 제가 평가를 하는 거니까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보면 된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내가 35,000원 샀어요. 지금 7%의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얼마에 팔 거냐? 이건 또 이제 판단해야 되는데, 지금 2025년도 보면 PER 20을 했을 때 내 수익률은 51%가 됩니다. 52,000원까지 가게 되면, 그 다음에 2026년도 기준 64,000원까지 가게 되면 83%가 돼요. 그러면 이 수익률을 내가 온전하게 다 먹을 수 있느냐? 절대 안 됩니다. 뭐 안 되는 건 아니고요. 기다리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100%도 될 수 있고 200%까지 될 수도 있어요. 이건 몰라요. 왜냐하면 사고 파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론적으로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나 나름대로는 어떤 전략을 가져가고 있느냐면 이 차트를 가지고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35,000원 부에 샀잖아요. 35,000원. 그래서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파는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7% 정도 이익을 보고 있잖아요. 저는 일단 최소 10% 정도 가져갑니다. 뭐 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10%다. 자, 그럼 10% 목표가 정해져서 달성하잖아요. 지금 7%니까 아직 달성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안 팔고 있습니다. 10% 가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내가 팔 거냐 말 거냐 이제 고민을 해요. 고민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아, 난 10%도 만족해. 또는 5%도 만족해. 아니 5%에 만족한다 그러면 지금 팔아야죠. 그죠? 이미 팔았어야죠. 근데 저는 10% 이상을 본다. 그러니까 저는 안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디까지 갈 거냐? 이때부터 내 생각이에요. 10% 이상 됐다라고 하게 되면요. 11%가 됐다. 그러면 13% 됐다. 그러면 자, 내 10% 목표했으니까 3%는 더 먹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팔아요. 안 팝니다. 그러니까 다시 10% 밑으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요. 그래도 운이 좋으면 15% 되고 20% 되잖아요. 그 올리는 겁니다. 자꾸 목표를. 그러다가 쭉 떨어지게 되면 뭐 10%, 뭐 13% 됐다가 아, 내가 10% 오면 팔겠다라고 했는데 놓쳐가지고 뭐 7%, 뭐 6%가 떨어져 있잖아요. 그때 팔고 나오면 돼요.
그것도 나는 5, 6% 먹었잖아요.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일단 1원이라도 먹으면 내 이익입니다. 이익. 그래서 욕심 버리시고, 저 같은 경우 예를 들면 10% 넘어갔다, 11%, 12% 됐다. 그래? 목표 넘어갔네. 그러면 10% 내려올 때까지는 안 팔어. 그리고 7, 8%쭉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때 팔고 나오면 돼요. 10% 정해놨지만. 그런데 이것이 또 15%, 20% 가잖아요. 가게 되면 내 머릿속에 뭐가 있어요? 이미 계산해 놓은, 야, 이거는 뭐 한 58,000원까지 가야 될 거야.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까지 갈지 모른다는 희망을 가지고 보는 겁니다. 또 20% 갔잖아요. 그러면 10% 배를 또 먹고 있는 거잖아요. 그때 행복한 고민이에요. 야, 그러면 20% 갔으니까 여기서는 5% 이하로 떨어질 때까지는 안 팔아. 그래도 벌써 15% 먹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이 기업의 성장성을 이미 판단해 봤잖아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걸 판단해 봤기 때문에 일단 이 목표 주가 그게 훅 해가지고 뭐 58,000원 돼버렸다. 일단 그때는 저는 팔고 나옵니다. 팔고 그 다음을 봐요. 근데 거기 가려면요, 한참 80% 이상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레인지가 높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계속 간을 보면서 이 파는 목표 가격을 이렇게 점진적으로 높여가는 이런 방식을 저는 이제 선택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손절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냐? 저는 요 차트를 보시면 설명드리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매수를 할 때는 손절한다는 개념 가지고는 접근 안 합니다. 이미 내 계산을 해봤기 때문에 간단한 계산. 그래서 물을 타는 방법을 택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35,000원에서 예를 들어 여기거든요. 35,000원이 지금 33,000원 가격이니까 35,000원 가격이면 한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요 위치가 되는 건데, 이게 어떤 그 방법을 생각하냐면, 여기 보시면 제일 밑에 보시면 여기 쳐주고 여기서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이게 지지해주는 점들이 있잖아요. 이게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지지를 해줬어요. 요 가격에서. 그래서 이 가격은 적어도 지지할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먼저 가지고 접근합니다. 근데 이때까지 가지는 않을 거다. 그러니까 그 위를 한 번 더 잡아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게 보면 얼마냐면 1,300원대 가격입니다. 근데 난 35,000원에 샀잖아요. 그러면 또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너무 기다려야 된다. 거기가 떨어지려 그러면. 그럼 그 다음에 한번 더 찾아봐요. 그럼 최근에 보니까 여기 또 지지해주는 가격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 가격대, 이게 33,000원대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돼요. 내가 33,000원에 물을 탈 건지 아니면 31,000원까지 기다렸다가 탈 건지 이걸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저는 내가 이제 이 주식을 사면서 언제 물을 탈 거냐, 이 가격을 저는 31,000원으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31,000원으로 잡아놓고 한 32,000원 정도 때 오면 딱 물을 타야겠다, 이런 판단을 하고 일단은 매수를 한 겁니다. 근데 다행하게도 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지금 뭐 7% 정도는 올라와 있으니까 다행인 거죠. 다행인 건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요, 이 주식은 전쟁입니다. 전쟁. 세력들이 뭐 외국인도 있고 기관도 있고 개인들도 있고 이렇잖아요. 기관들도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외국인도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들은 이 집중력이 있어요. 개인들은요, 한 1,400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개인들이, 이분들은 다 흩어져 있어요. 다 개별적으로. 그러니까 집중력을 발휘 못해. 야, 어느 주식으로 우리가 왕창 들어가자, 빼자, 이게 안 되잖아요. 근데 그들은 할 수가 있어요. 그들은 거기에다 또 공매도 세력들까지 막 있고 이러니까 사실은 뭐 내일 내가 평가를 했다고 해서 그대로 쭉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 그건 내 희망이고, 절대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막 춤춰요. 춤추니까 그것을 잡아낼 수는 없다. 그렇지만 어떤 희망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요. 이러한 제가 설명드린 어떤 그런 방법을 가지고 해보는 것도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 나름대로의 방법을 말씀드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